안녕하세요. 스포츠 서울 리포터 윤주아입니다. 오늘은 그룹명부터 심상치 않은 3인조 걸그룹 풍뎅이를 만나러 제가 이곳에 와 있는데요. 함께 만나러 가보실까요? 그룹 소개부터 한번 해주실래요?
안녕하세요. 빨강, 파랑, 노랑, 니들 풍뎅이 아르? 풍뎅이입니다.
어떻게 풍뎅이라는 이름이 그룹명이 됐죠?
저희 풍뎅이라는 이름은 바람 풍자에 귀염댕이의 댕이라는 글자를 접목을 시켜가지고 바람을 몰고 다니는 귀염둥이들이라는 뜻으로 지어졌고요.
멤버 이름 어떻게 그렇게 색깔 이름으로 지으셨는지 궁금한데요.
어려운 이름보다는 좀 기억되기 쉽고 친숙한 이름으로 좀 다가가고 싶어서 빨판으로 지었어요. 아예 색깔을 입혀버렸어요.
연습생 생활하면서 VJ도 함께 하신 거예요?
개그맨 최군 선배님이 하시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목요일마다 진행을 맡았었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제가 좀 팬이 조금 생겼었는데 아무튼 팬분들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목요일마다 방송을 맡고 있는 VJ 빨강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드디어 이제 풍뎅이로 데뷔를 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부족하지만 앞으로도 이제 멤버들이랑 같이 함께 할 거니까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들 부족하지만 이쁘게 봐주세요. 알탕으로 12월 달에 데뷔를 합니다.
사랑해주세요.
여기서 한번 랩 한번.
내가 대구에서 좀 유명했다 아이가. 오빠야 알탕이 한잔해요 우리 캄. 오빠들 쓰러진다 들어가자 우리 캄. 내 말 좀 들어라 일단 들어가자. 들어가서 얘기해라 시간이 없대. 내 대구서 기차 타고 온 거 알지?
알지? 네가 풍뎅이를 아르? 아큼사큼 우라차차 머스타드 케첩 발라. 네가 풍뎅이를 아르? 아 발라발라 시큼시큼 맛이 좋아 아이 좋아. 네가 풍뎅이를 아르? 아 자장면도 먹고 싶고 탕수육도 먹고 싶고 볶음밥도 먹고 싶은디 네가 풍뎅이를 아르?
아르?
여기까지입니다.
아르?
아르? 아르.
아르?
아르가 포인트예요. 아르가.
네, 파랑 씨가 광주 얼짱 출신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제가 학창 시절 때 제가 사진 찍는 걸 되게 많이 좋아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사진을 많이 찍어가지고 이렇게 미니홈피에다가 많이 이렇게 올리다 보니까 이렇게 좀 실물과는 이렇게 많이 다른 그런 사진들을 좀 대표님도 처음 보시고 좀 이렇게 깜짝 놀라셨어요.
많이 다른가요?
누구 이런.
걱정 마요. 조만간 변신할 테니까요.
네, 혹시 개인기도 각자 딴 거 있으세요?
예, 저는 준비를 했는데요. 저는 정재형 선배님. 예전에 가수로 활동하실 때, 베이시스에서 활동을 하실 때 그 짤막한 한 소절을 흉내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싫어, 이젠 싫어. 여기까지입니다.
네, 저는 영화 아저씨에서 원빈 선배님을 한번 금리빨 빼고 모조리 다 씹어주겠어. 빵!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급조했는데요. 이제 하정우 선배님이 범죄와의 전쟁에서 먹방을 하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탕수육을 드시는 장면이 있는데 그걸 한번 따라해 볼게요.
어머.
아, 물 마셔야 되네.
여기까지. 내년 1월 달에 정식 미니 앨범으로 솜사탕 탕탕탕 시리즈네요. 네, 타이틀곡 저희 솜사탕으로 정식 데뷔를 하니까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액션! 풍뎅이 풍뎅이 go! 까지. 네, 감사합니다.